그렇다면 올여름 워터파크에 손 꼭 잡고 함께 가고 싶은 스타는? 섹시 바디라인 완벽 탑재하고 일찍이 워터파크의 여신으로 등극하신 스타가 있습니다.
유리가 진리라니까. 섹시하면 만국 공통이야.
아찔한 허리라인으로 남자들 사로잡은 콜라병 몸매의 소유자 유리입니다. 이 소멸 직전의 개미 허리와 탄력적인 몸매 덕분에 비키니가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이돌 스타로 낙점.
아, 진짜 너무 부러웠어요. 유리가 세상에서 제일 예쁠 때를 꼽으라면 저는 무대할 때도 아니고 화장 지웠을 때도 아니고 수영할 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수영할 때 정말 예뻐요.
물 위를 가르며 수영하는 유리 모습, 상상만 해도 이 오빠 가슴은 설렙니다.
수영 선수를 생각했을 정도로 수영을 너무 잘하는데 제가 유리한테 유리야 넌 꼭 신혼여행 휴양지로 가라고 남편이 반할 거라고 그랬거든요.
물개 물개.
게다가 수영선수 못지않은 수영 실력까지 자랑한다니 오빠가 물에 빠지면 우리 유리가 구출해줄라나?
그런 걸 왜 나한테 물어봐?
소녀시대 가녀린 각선미 담당 윤아도 워터파크를 완벽 접수하신 바 있는데요. 그저 마르기만 할 것 같은 젓가락 몸매의 윤아도 사실은 탄력 복근의 소유자라는데요. 가녀린 허리에 선명하게 새겨진 이 명품 십일자 복근, 그건 오빠도 못 가진 건데 좋겠다 윤아야. 해외 콘서트에서는 무대 위에서 의상을 찢어버리는 과격한 섹시 퍼포먼스를 통해 짐승 윤아로 등극. 한여름 워터파크를 후끈 달아오게 만들 소녀시대의 두 여인과 함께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죠?